오늘은 색다르게 디저트 보여드릴게요. 이 메뉴로 말할 것 같으면 장난과 실수로 만들어진 크로와상도 크로플도 크롱주도 아닌 그 어디 사이에 있는 신메뉴입니다.
어우, 턱살 봐.
영상에 음료만 있다 보니까 다들 방문하시면 어, 여기 디저트도 있네요 라고 하면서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하하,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디저트도 만드는 그런 사람입니다. 누가 봐도 크림을 잘못 뿌린 거 맞습니다. 섭섭이 바보 아니다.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 여튼 저희 디저트는 제 기준에 일주일 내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것만 팔고 있어요. 물론 제 기준에. 원래 로스 나면 내가 다 먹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시작했거든요. 맛있어 보이죠? 맛있더라고요. 역시 아이스크림이라. 오늘의 주문. 어, 그니까 뭐랄까 녹즙? 아니 레샤추? 레, 레몬티에 말차를 추가해봤어요. 진짜 꼭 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한 입 딱 먹자마자 와, 와, 이게 왜, 어, 뭐지? 이 말을 반복하게 될 거예요. 인스타를 끊어야 하나. 아주 때마침 레몬청을 담갔고 알고리즘이 보여줬고 나는 만들고 있고. 진짜 간단합니다. 그냥 레몬청에 물, 평소보다 좀 더 묽게 풀어준 말차 베이스. 중요한 건 레몬청이 쓴맛이 없고 달달하고 상큼해야 되고 말차가 흔한 그린 티 파우더처럼 너무 달면 안 돼요. 아, 저희 말차는 참고로 적당히 씁쓸함하면서 덜 달아서 설탕을 따로 추가하는 진한 말차예요. 이 세 가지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시켜줘 너의 명예소방관. 응? 이 아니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꼭 진지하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 생각보다 맛있거든요. 오늘의 주문, 크림 캐러멜 밀크티. 저흰 그냥 제가 좋아해서 티더블유지티를 사용하는데 그중 크림 캐러멜로 하면 개인적으로 밀크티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향부터가 달달하거든요. 그리고 티의 양은 기본 티 만들 때보다 두 배로 넣어줬어요. 그래야 더 진하고 맛있고 제가 먹을 거거든요. 아, 오늘도 역시 안 오면 섭섭한 화장실 좀 고객님이 오셨어요. 그것도 스타벅스 손님. 거기 외부 화장실을 못 찾아서 우리 화장실로. 이게 맞나? 그래도 정말 죄송한 데를 먼저 하셔서 바로 쓰게 해드렸습니다. 화장실만 고객님의 진상과 진상 아닌 기준은 앞에 정말 죄송한 데를 붙이냐 마냐입니다. 화장실 좀 쓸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누가 갑자기 자기 집 문을 열고 냅다 화장실 좀 씁시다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참 쉽죠? 아, 그리고 캐러멜 drizzle 흐르는 건 걱정 마세요. 제가 마실 거거든요. 오늘의 주문, 청룡 라떼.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혹시 세뱃돈을 주실까 해서 청룡 라떼 시원하게 말아봤습니다. 이제 거의 다 마시고 조금 남은 블루큐라소. 참고로 제 기준 블루큐라소는 오뚜기가 짱입니다. 갓뚜기. 농도와 맛이 저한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색깔도 농협은행. 그리고 사실 스타벅스 청룡 라떼 보니까 갑자기 캔디바가 생각나서 청룡을 빙자한 캔디바 라떼 let's go. 근데 요즘 아이스크림 값이 미쳤더라고요. 라떼는 삼백 원이었는데.
청룡 라떼는 말이야. 여튼 혹시나 심심하시면 꼭 만들어보세요. 잘 저어 마시면 뭔가 뽕따를 잘 녹인 맛이에요. 다들 상상하고 기대하던 그 맛. 주문하신 청룡 캔디바 열라 뽕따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주문, 자몽 허니 블랙 티. 네, 그렇습니다. 이제 스타벅스랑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서, 근데 또 자어불은 너무 먹고 싶어서 제가 직접 만들기로 했습니다. 다들 설 연휴 때 본가 갔다 오면서 꿀 한 통씩은 훔쳐오잖아요. 그래서 양심상 얼마 안 남은 거 있길래 훔쳐왔어요. 자몽이랑 꿀 비율은 이 대 일 정도로 했습니다. 맛있었어요. 청은 안 아까운데 왠지 꿀은 아까워서 알뜰살뜰 다 녹여서 넣어줬어요. 아, 참고로 블랙티는 아무거나 잘못 시킨 거 있길래 그거 넣었습니다. 여기 다즐링이라고 써있네요. 재능이 있는 건지 비율이 딱 맞았던 건지 그냥 홍차가 좋았던 건지 이제 스타벅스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타벅스랑 두 걸음 더 멀어졌습니다. 오늘의 주문, 발렌타인데이라고요? 그거 혹시 발렌타인 십팔 년산 먹고 다음날 일어나면 되는 건가요? 여튼 뭐 혹시나 기대하는 분들을 위해 가게의 모든 초코를 때려 넣어서 만들어 드릴게요. 전 정말 발렌타인 무슨 데이 같은 거 대기업의 상술이라고 생각해요. 절대 막 제가 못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초콜릿 회사랑 치과가 합작한 그런 상술. 윌리 원카 보고 있나? 지금 이 음료 마시면 일단 일 년 동안은 초콜릿이 생각 안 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때 혹시 오셔서 주문하시면 만들어 드릴게요. 당 떨어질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혹시 초콜릿 못 받은 사람 없으시죠? 에이 설마. 에이 혹시 설마. 야, 오냐? 다들 그래도 하나씩은 받잖아요. 우리 구독자님 중에 못 받은 사람 없을 거예요. 저는 뭐... 야, 너도? 오늘의 주문, 스타벅스 돌체라떼는 조금 특별하다고 해서 만들어 볼게요. 무려 무지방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지방을 사긴 샀는데 두 통씩밖에 안 팔아서 한동안 이것만 먹어야 돼요. 무지방이 들어가는 이유는 아무래도 연유가 뭔가 더 느끼하고 무거운 느낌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래서 사실 그냥 기본이랑 무지방이랑 둘 다 마셔봤는데 역시 대기업은 대기업입니다. 근데 궁금한 건데 연유 라떼, 베트남 커피, 돌체 라떼 뭐가 답인데요? 더치커피 콜드브루 뭐가 답이에요? 사실 그냥 맛있으면 그게 답일까요? 네, 이게 그겁니다. 그거 정답. 오늘의 주문, 봄아 언제 와? 곶감 라떼입니다. 죄송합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좋은 점 일. 설명절에 곶감이 들어옴. 이.
삼. 같이 맛있는 곶감 라떼를 만들어 볼까요? 이거 대봉이라 안에 쭉쭉 나오는 게 아주 만드는 맛이 납니다. 참고로 한번 만들어보고 만드는 것 같지만 그런 거 없습니다. 인생은 한 방이니까요. 분명 여덟 개를 가져왔는데 한 개가 남았어요. 도둑이야, 경찰 불러. 오늘도 저희 입을 걸고 실험해본 결과 괜찮긴 한데 일단 여덟 개를 가져와서 일곱 개를 드시고 한 개로만 해보세요. 일곱 개 먹고 만들면 약간 딱 질릴 때잖아요. 오늘의 주문, 봄아 언제 와? 곶감 라떼입니다. 죄송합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좋은 점 일. 설명절에 곶감이 들어옴. 이. 삼. 같이 맛있는 곶감 라떼를 만들어 볼까요? 이거 대봉이라 안에 쭉쭉 나오는 게 아주 만드는 맛이 납니다. 참고로 한번 만들어보고 만드는 것 같지만 그런 거 없습니다. 인생은 한 방이니까요. 분명 여덟 개를 가져왔는데 한 개가 남았어요. 도둑이야, 경찰 불러. 오늘도 저희 입을 걸고 실험해본 결과 일단 여덟 개를 가져와서 일곱 개를 드시고 한 개로만 해보세요. 일곱 개 먹고 만들면 약간 딱 질릴 때잖아요. 아, 그리고 감히 영어로 먼저 하세요. 떫음, 떫음. 수고하세요. 오늘의 주문, 밤양갱도 갱이다. 밤양갱 라떼 만들어 볼게요. 이게 무슨 노래야? 나쁘지 않은데 좋을지도. 하다가 마트에서 밤양갱을 사는 절 발견했어요. 솔직히 이 노래 들어본 사람들은 다들 만들어 볼까 상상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대리만족하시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밤양갱 반개 기준 에스프레소는 원샷만 넣는 걸 추천드리고 전 개인적으로 화이트 초콜릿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만들면서 궁금한 건데 아이스크림도 작아지고 양갱도 작아지고 다 작아지는데 왜 가격은 커지는 거죠? 그리고 어제까지 저희 마트 양갱에 붙어있던 원 플러스 원은 어디 간 거죠? 그리고 감히 제가 평가하자면 팔지는 못하지만 밥안바?
I will be back.
비비빅? 거기에 샷 추가한 느낌이었어요. 존마탱. 오늘의 주문, 트윅스 라떼. 오늘은 제 최애 초콜릿 과자 중 하나인 트윅스를 먹는 김에 라떼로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혹시나 캐러멜이 눌러붙을까봐 미츠 좀 섞어줬어요. 맛있겠죠? 근데 다들 최애 초콜릿이 뭐예요? 전 개인적으로 트윅스랑 토블론이요. 그 삼각형 모양의 안에 사탕 들어있는 그 초콜릿이요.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그 삼각형 모양 표지를 스위스 산맥에 맞춰보는 거예요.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게. 다들 그런 로망 하나 정도는 있잖아요. 아, 참고로 캐러멜 소스는 일부러 벽면에 묻혔어요. 그래야 완전히 안 섞이고 중간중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화면이 왜 이러냐고요? 다들 한 번씩 줌을 이십팔 배로 늘릴 때가 있잖아요. 아, 그리고 왜 다시 안 만들었냐고요? 원래 다들 먹다 보면 트윅스가 두 개만 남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할 말이 뭐냐? 사랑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오늘의 주문, 순수한 밀크와 순수하지 못한 사장의 콜라보. 오늘도 알고리즘에 약간 뭐랄까 진한 농축된 우유로 만든 라떼가 스리슬쩍 보이길래 만들어 볼게요. 근데 거기 보니까 우유를 얼렸다가 그걸 녹이면서 거기서 나온 농축된 우유를 사용하더라고요. 그럼 그냥 우유로 된 아이스크림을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고 순수하지 못한 제 잔머리로 쉽고 빠르게 덜 순수한 라떼, 약간 때 묻은 라떼 만들었어요. 나 좀 똑똑한 듯. 잔머리도 머리잖아요. 맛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살짝 달달하면서 약간 고지방 라떼 같았어요. 근데 딱히 별로. 저 하늘에 별로. 오늘의 주문, 벚꽃 라떼. 봄입니다. 봄. 히터를 켜기도 끄기도 애매한 봄. 벚꽃 엔딩 let's go. 오늘도 야무지게 가게에 있는 재료로 벚꽃 라떼 만들어봤어요. 이것저것 저것 이것 섞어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잘 나와서 기분도 좋았다가 냉장고 구석에서 잊어버렸던 딸기잼을 발견해서 딸기청 대신 이거 사용해봤는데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 그리고 목소리 일부러 내리까시는 줄 아시는데 이게 전혀 힘을 안 준 목소리고 이게 좀 더 친절해 보이려고 고객 응대 목소리예요. 손님이 밀리면 그냥 목소리로 말씀드리면 잘 알아듣기가 힘들어 하시거나 불친절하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딸기에 샷 추가는 반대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반대라고요. 이번 벚꽃 시즌도 사람이 엄청 몰릴 것 같으니까 커플들은 백 미터씩 떨어져 걸어주세요. 그렇게 합의 봐요 우리. 오늘의 주문, 뽀또 먹다 갑자기 만든 황치즈 라떼. 새삼 느끼는 거지만 저희 가게에 참 신기한 많은 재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로 음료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지금 알았고요. 색깔 진짜 농협은행. 저희 파운드 케이크용 황치즈라 저희 파운드 케이크는 달고 부드러워서 황치즈 파우더를 많이 넣어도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단맛이 강할 줄 알았는데 짜요. 근데 달아요. 그리고 짜요. 그래서 달아요. 이게 반복되면서 거의 원샷 때렸습니다. 분명 커피를 넣었는데 커피가 생각보다 치즈랑 잘 어울려서 더 놀랬고요. 사실 딸기 라떼에도 커피를 넣는 거 보면 커피는 만능 아닐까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초심 찾았습니다. 다시 열심히 넘치게 담기 시작했어요. 파우더만 줄이면 완벽한 단짠단짠 조합의 뽀또라떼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Schön.